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오전 어, 울산 힐링다육에 와 있습니다. 또 예쁜 애들이 또 한가득이죠. <laughs> 지난번에 지난주 영상에서 릴리분은 엄청 인기 폭발이었는데 오늘도 릴리분의 예쁜 애들이 심긴 아이들의 세트 구성들도 있고 단품도 있고 그다음 뒷번호 중간번호인가 어, 오 종 세트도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수제분에 심긴 아이들 또 가격을 또 착하게 만나 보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갑니다. 일 번은요, 샐러드볼 철화입니다. 금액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요, 화분 사이즈 보세요. 엄청나게 크죠? 자, 이 화분 높이가 여기 지금 이십 센티미터. 자, 높이가 굉장히 큽니다. 요런 화분에 심겨있는 샐러드볼 철화. 목대 보시고 얼굴이 굉장히 예뻐요. 자, 앞쪽에 이렇게 생일 터진 부분들이 여기 색감이 참 예쁘잖아요. 동글동글동글하게 딱 터져가지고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좋습니다. 뒤에까지도 이렇게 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철화들 이렇게 빽빽하게 올라가 있는 샐러드볼 철화. 자, 사이즈 끝내주죠. 일 번이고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 번은요, 둥근잎 피치 후리대입니다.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이에요. 자, 어, 요 화분도 참 예쁘죠. 자, 이렇게 동그란 롱분. 자, 여기 심겨있는 피치 후리대. 요 아이는 합식이라고 하시네요. 만 삼천 원. 자, 목대 쭉 뻗어가지고 얼굴 예쁜 아이 하나 올라가 있고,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목대 쭉 뻗은 아이가 이렇게, 어, 합식인데 두수가 많습니다. 요 아이가요, 만 삼천 원입니다. 삼 번은요, 에스피입니다. 만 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 볼게요. 얘도 롱분이죠. 종이컵에 비켜주시고 목대가 완전 굵죠. 엄청나게 두꺼운 목대에다가 옆에 지금 이거 뭐 하나 달고 있고 쭉 뻗어 올려가지고 색감이 진한 빨강. 자, 요렇게 표리를 살짝 잡혀있는 요런 아이. 자, 삼 번. 요 아이가요, 금액이 아주 착합니다. 이 목둥이죠. 목대를 보시면 만 천 원입니다. 사 번은요, 자, 흑법사 철화입니다. 흑법사 철화 기다리셨던 분들 있으시죠? 자, 보세요. 요 화분부터 보여드리면 요 아이는 더블루분입니다. 더블루분. 자, 이 더블루분도 금액대 꽤 있잖아요. 근데 지금 얘가 흑법사 철화가 올라가 있는데 금액을 보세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laughs> 자, 요거 수형 보세요. 뭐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쭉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또 철화 모습, 입장 끝에 또 까만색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서 색깔까지 예쁘게 내고 있는 흑법사 철화 사 번 더블루분의 심긴 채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오 번은요, 우주목 백금입니다. 금액은 만 팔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분 사이즈가 꽤 크죠? 여기에 우주목 백금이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자, 우주목 아니고 우주목 백금. 자, 금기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요거는 살짝 나팔처럼 이렇게 뺑 동그랗게 이렇게 생긴 잎장 모양. 자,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오 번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육 번은요, 카시오 적금이고요. 만 천 원입니다. 이것도 지금 화분은 사이즈 보시면 이 정도 이렇게 사이즈 되거든요. 자, 카시오 적금도 요거 특유의 줄무늬가 있죠. 자, 가까이 가져가면 이렇게 줄무늬 쭉쭉쭉 올라와서 아주 이 모양이 참 매력적이네요. 카시오 적금. 자, 옆모습도 보시고 잎장도 통통한 색감이 아주 예뻐요. 육 번 만 천 원입니다. 칠 번은요, 파피스로즈 철화입니다. 이만 구천 원입니다. 요 화분은 N분이죠. 자, N 공방분에 심겨있는 파피스로즈 철화. 자, 파피스로즈도 금액대가 꽤 있어요. 자, 여기 쌩얼들 보시고 뒤쪽에는 철화들 예쁘게 올라가 있죠. 색감 진합니다. 칠 번이고요. N분에 심겨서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팔 번은요, 어, 노마입니다. 이 아이는 자, 화분이 읍내분입니다. 읍내 꽃집분. 여기에 심겨있는 노마. 자, 금액이 이만 칠천 원이에요. 분값도 안 되죠. 여기에 노마는 또 군생으로 이렇게 한가득 올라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저 깊숙이 애기들까지 팔 번 노마 이만 칠천 원입니다. 구 번은요, 당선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칠천 원이고요. 자, 노란색 요것도 읍내분입니다. 금액이 이만 칠천 원이에요. 자, 당선 특이하게 생긴 아이죠. 아이고 귀여워. 아주 오목하게 입장이 이렇게 약간 살짝 돌기처럼 오돌도돌 그런 입장을 하고 있는 아이인데 얘는 지금 꽃대를 탁 올리고 있어요. 얘 꽃 피면 진짜 끝내주는 아이죠. 자, 귤색꽃. 자, 당선 구 번이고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십 번은요. 어, 요거 이 종을 내주셨네요. 이 종 세트 금액 이만 사천 원입니다. 오른쪽 요 화분이요, 예운분이죠. 자, 예운분에 심겨있는 요 아이 입전금. 요거 색감 보세요. 금기가 색감이 요렇게 예뻐요. 입전금 있고, 자, 요것도 두수 많죠? 그리고 집시. 집시는 뭐 나올 때마다 또 핫하죠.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라서 집시까지 요렇게 이 종 금액 십 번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십일 번 갑니다. 자, 여기는 어, 릴리분이에요. 지난주에 완전 인기가 엄청났던 릴리분인데, 야, 이거는 어, 릴리분 중에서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자, 요 아이가 만 팔천 원입니다. 모르타가 올라가 있어요. 모르타. 이것도 살짝 빼보면 모르타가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거든요. 자, 요 아이 위에서 보시면 사 도에다가 와, 잎장도 엄청나게 깨끗한 게 손톱이 예쁘게 올라가 있는 이름이 모르타. 자, 릴리분의 심긴 채로 여기 지금 만 팔천 원입니다. 십이 번은요. 자, 요 아이는 에스피라고 적어 놓으셨고요. 요 화분도 릴리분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가 릴리분 중에서 사이즈 큰 편이에요. 여기에 지금 에스피입니다. 이 도로 올라가 있는데 약간 살짝 금기가 보이는 것 같아요. 금줄이 이렇게 이 도로 올라가는 요 아이가요, 분째로 만 팔천 원에 내주셨죠. 보시면 여기도 금줄이 보이죠. 자, 보이시죠? 이렇게 예쁜 아이가 올라가 있습니다. 십이 번이에요. 십삼 번요, 샴페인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요 아이도 릴리분 사이즈가 큽니다.
이거 분 가격이 우리 삼만 원 넘어가죠. <laughs> 근데 여기 힐링다육 사장님께서 이것도 샴페인까지 얹어가지고 가격을 전부 다 착하게 내주셨습니다. 만 팔천 원인데 샴페인이 또 이 두로 올라가 있어요. 샴페인 특유의, 어, 요 무늬까지도 다 갖고 있는 십삼 번 샴페인 이 두 만 팔천 원입니다. 십사 번은요, 이름이 하트 초이스입니다. 이것도 예쁜 릴리분에 심겨 있네요. 자, 요 하트 초이스 아시죠? 요게 잎장이 이제 하트 모양으로 돌기가 볼록볼록볼록 다 올라와 있는 요런 예쁜 아이. 자, 요것도 금액은 만 팔천 원입니다. 얘 진짜 매력적이네요. 가까이 클로즈업 해보면 돌기들이 다 보이죠? 하트 모양처럼 똘, 동글동글 요런 아이들 올라가 있는 십사 번 하트 초이스입니다. 십오 번은요, 이 종입니다. 요 아이도 릴리분이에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보세요. 자, 요 아이는 이 종으로 묶어주셨습니다. 이만 육천 원이에요. 화분 참 예쁘죠? 아, 앙증맞고 예쁜 화분. 자, 요 아이 이 종, 요 아이 하나 있고, 자, 목대 쪽 올라가 있는 요 녀석, 요 아이 하나 있고, 요것도 금줄 요렇게 빡 보입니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거, 얘네들은 이름표는 없네요. 이렇게 이 종으로 올라가 있는 요것도 이 두입니다. 십오 번 이 종 세트 이만 육천 원입니다. 십육 번 이 종입니다. 아, 이것도 화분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이 종에 이만 사천 원이고요. 너무 예쁜 와인 피치. 아, 색감 보세요. 진짜 끝내주죠? 너무나 귀여운 와인 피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것은 또 이름표가 없습니다. 자, 요런, 요것도 잎장 모양이 참 특이하게 예쁘게 생겼죠? 십육 번 요렇게 이 종 세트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십칠 번 갑니다. 요 아이도 이 종이고요. 자, 요것도 릴리분입니다. 화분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이런 무조건 데리고 가셔야 되죠. 화분값만 생각해도 이게 한 개 <laughs> 가격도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 종 캐시미어부터 해서 요 아이까지 십칠 번 이 종 세트 이만 사천 원입니다. 십팔 번요. 요 아이도 이 종입니다. 자, 요것도 릴리분에 심겨 있어요. 자, 사이즈가 꽤 있는 편이죠, 요 화분. 자, 얘는 음, 치와와 엔시스. 와, 이것도 군생이에요. <gasps> 두성 이렇게 많아요. 치와와 엔시스 이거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는 아이 하나 있고, 이거는 원종 콜로라타라고 합니다. 자, 원종 콜로라타까지 이렇게 이 종 금액 이만 육천 원입니다. 십구 번 갈게요. 자, 요 아이 이 종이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 화분은요, 둘 다 수제분이에요. 자, 왼쪽 아이하고 왼쪽, 어, 펜지 철화가 올라가 있어요. 어, 귀여워. 펜지 철화예요. 색깔 아주 맑게 예쁜 아이 올라가 있고 수제분에 또 이것도 아마빌레. 아마빌레도 무려 삼 두나 됩니다. 아주 코라 색상으로 라인 예쁘게 그리고 있죠. 십구 번 요렇게 이 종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 번은요, 요것도 이 종입니다. 이만 사천 원이고요. 자, 요 화분이 정스분이에요. 자, 정스분에 심겨있는 기천금 탑돌이죠. 기천금도 컬러감이 참 예쁜 아이죠. 탑돌이가 요렇게 층층층 두껍하게 요 아이하고, 그 다음에 호베이금, 요 화분은 이가분입니다. 호베이금까지 이것도 색감 보세요.
멋지죠? 자, 호배금까지 이렇게 이십 번 이 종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 갈게요. 요 아이도 이 종이고요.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먼저 오른쪽 요 화분은 예운분입니다. 요게 네이비 색상이에요. 자, 둥근 사과. 자, 예운분에 심겨 있는 요거 라조야 철화입니다. 색감 예쁘죠? 자, 라조야가, 라조야 철화가 지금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목둥이 몰로. 몰로도 색감이 엄청 예쁘죠? 자, 몰로까지 요렇게 이 종 금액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갈게요. 이 아이는 무려 오 종입니다. 오 종 세트 금액이 만 팔천 원이에요. 자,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 있죠. 자, 보시면 이름표가 다 얘네들은 다 있네요. 자, 요 아이 리톱스까지도 들어가 있고 해리왓슨부터 해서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사이즈들이 꽤 있는 편이에요. 이십이 번 이렇게 오 종 금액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도 오 종입니다. 금액은 만 팔천 원이고요. 자, 이 아이도 와, 얼굴 큰 리톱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성형도 보이고요. 원종 복랑금 이 아이까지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흑사. 자, 이렇게 오 종, 요 중간 요 아이들도 목대가 예쁘죠? 요런 아이 이십삼 번 오 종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 갑니다. 요것도 오 종이고요. 만 팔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보십시오. 화분 사이즈들이 작은 아이들 아닙니다. 자, 예쁜 까라솔. 요 까라솔 너무 예뻐요. 까라솔부터 해서 요것도 와우, 사이즈 대빵큰 리톱스 들어가 있고, 제가 연두장미라 부르는 자, 릴리패드부터 해서 오팔리나 그 다음에 우즈모까지 요렇게 오 종 금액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요. 자, 요것도 오 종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얘도 자, 이 두짜리 리톱스부터 시작해서 자, 색감이 엄청 맑은 멘도사, 선버스트 철화도 들어있어요. 우와, 선버스트 철화 간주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비치유리대까지 이렇게 오 종 금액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은요. 요 아이도 오 종입니다. 어, 오 종 금액이 요것도 만 팔천 원이에요. 금액이 아주 착한 금액이죠. 자, 요 아이도 리톱스, 사이즈 큰 리톱스부터 해서 멀로, 그리고 방울복랑, 그 다음에 덴트라잼 사이즈 좋아요. 그 다음에 샐러드볼까지 이렇게 오 종 금액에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은 삼 종입니다. 삼 종 금액은요 만 이천 원이고요. 자, 요 먼저 유럽곡, 이거 참 예쁜 애잖아요. 엄청나게 입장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초록초록한. 자, 그리고 요 아이, 이것도 무려 지금 오 두나 돼요. 자, 손톱이 새까만 요런 아이 있고, 그 다음 요 아이까지 요렇게 이십칠 번 삼 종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팔 번 갑니다. 자, 요것도 삼 종이고요. 만 이천 원이에요. 어, 요 아이는 자, 보시면 산마루분이라고 적혀있죠. 여기에 골든글로우, 아주 색감이 맑고 예쁜 골든글로우부터 해서, 자, 이거 보세요. 달의 여신이라고 합니다. 이거 진짜 예쁘게 생겼죠? 달의 여신. 자, 그리고 철화. 자, 색감이 예쁜 요 쌩얼들까지. 자, 이십팔 번 요렇게 삼 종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 갈게요. 삼 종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요것도 보시면 새빨간 적기성이 들어가 있네요. 자, 적기성이 있고, 그 다음에 머니메이커 금. 자, 금이 예쁘게 들어와 있죠. 핑크빛 라인 그리면서, 그 다음에 견반미인까지. 이십구 번 삼 종 만 이천 원입니다. 삼십 번요. 요 아이 삼 종이고요. 금액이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자, 라디칸스. 자, 요거 지금 얘도 지금 꽃을 피우려고 꽃들이 다 올리고 있어요. 이쁘죠? 라디칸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메치스, 그 다음에 아도네스. 이것도 완전 동글동글한 예쁜 아이죠. 자, 이렇게 삼십 번 삼 종 세트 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요. 요 아이는 이 종입니다. 요 아이는 이만 이천 원이고요. 요 화분은 둘 다 도양분에 심겨 있어요. 자, 요거는 까라솔, 까라솔부터 해서 까라솔 요 밥이 많습니다. 자, 요런 아이, 그 다음에 원종 프리티까지 이렇게 이 종 금액에 이만 이천 원입니다. 삼십이 번 갈게요. 자, 요 아이는 어, 이것도 이, 삼십이 번 요거네요. 자, 아즈텍 그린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만 사천 원이에요. 자, 화분 보시고요. 사이즈가 꽤 있어요. 요거도 먼저 한번 군생입니다. 가운데는 요 딱 큰 아이부터 해서 목대를 쭉 뻗어서 완전 날개 달듯이 요런 모양을 하고 있는 아즈텍 그린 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삼 번은 마커스 금이고요. 만 사천 원이에요. 요 화분은 가온분이라고 합니다. 수제분이죠. 여기에 마커스 금. 자, 이것도 자세히 보면 금줄이 세로줄로 쭉쭉쭉쭉 들어와 있어요. 색감이 아주 맑고 예쁘죠. 삼십삼 번 만 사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요. 자, 화분 사이즈가 꽤 커요. 요거는 보헤미안 철화라고 합니다. 요 화분 노란색 이거, 자, 사이즈 크죠? 요게 세아분인데요. 세아. 자, 요 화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화분을 보시면 요 뒤쪽에 큐빅이 박혀있는 부분 잘 보이시죠? 요게 구울 때부터 살짝 갈라져서 나왔는데, 그래서 사장님께서 여기 큐빅을 다 붙이셨다고 해요. 사용하시는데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분값은 넣지 않으시고 지금 보헤미안 철화, 자, 이렇게 얹어서 금액이 삼만 칠천 원에 내주셨어요. 분 사이즈를 보시면 굉장히 크죠? 거기다가 이 철화도 얼마나 예쁜지 생얼부터 해서 여기 목대도 보이고, 자, 이렇게 사이즈 크고 예쁜 보헤미안 철화 삼십사 번 삼만 칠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 갈게요. 요 아이는 누다입니다. 금액은 삼만 사천 원이고요. 요 복주머니 같이 생긴 요 화분 M분이죠. 자, 요 화분 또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여기에 목둥이 누다까지 올라가 있어요. 금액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누다 얼굴 보세요. 얼굴 이렇게 귀엽게 보조개가 예쁜 누다. 자, 삼십오 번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요. 라울이고요. 요 아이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요 화분도 M분이에요. 복주머니처럼 생긴 요런 M분. 여기에 라울까지 얹어서 삼만 사천 원이거든요. 자, 이것도 목대들이요. 힘있게 쭉 뻗어 있고 이것도 풍성합니다. 동그리 라울. 자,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칠 번 갑니다. 레티지아예요. 빨간 게 매력적인 레티지아인데 요거는 이만 육천 원이고요. 요 화분도 M분입니다. 자, 요런 사이즈 좋은 M분에 심겨있는 레티지아 이만 육천 원. 자, 가격 대박이죠. 이것도 레티지아가 빨갛게 물들어서 예쁘게 올라가 있습니다. 삼십팔 번. 자, 요 아이는 창이네요. 요거는 어, 요 화분 있죠? 가로로 긴 요 사각분. 요 화분도 M분입니다. M분. 자, M분에 심겨있는 창. 여기 지금 이만 구천 원이에요. 자, 무려 삼 두나 되는 요렇게 사이즈가 예쁜, 사이즈가 큰 요런 창. 인물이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삼십팔 번 M분에 심긴 채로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구 번 갑니다. 자, 요 아이는 플로리디티입니다. 자, 군생이에요. 무려 사 두나 됩니다. 자연군생. 요 화분은 또 덧화분이죠. 요것도 금액대 꽤 나가는 화분인데 여기에 지금 플로리디티 군생까지 얹어서 삼만 이천 원에 내주셨고요. 중간에 큰 아이. 자, 요도 색감이 예쁘게 물들어 있죠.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있고, 또 한 개는 어디 있는 거지? 아, 요 뒤쪽에 있구나. 요렇게까지. 자, 덧화분에 심겨 있습니다. 플로리디티 군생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사십 번은요, 온슬로입니다. 만 사천 원이고요. 요 사각분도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여기다가 온슬로가 예쁘게 묵어가지고 색감이 은은한 색감을 너무 예뻐요. 보시면 핑크 살구빛이 예쁘게 들어가 있죠. 자, 사십 번 온슬로 군생 만 삼천 원입니다. 사십일 번은요, 흑법사 철화인데요. 아, 흑법사구나. 흑법사인데 요건 합식으로 심어 놓으셨고, 요 화분이요, 온분입니다. 온분. 자, 온분인데 요것도 구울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터진 게 아니라 구울 때 이렇게 살짝 갈라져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화분값 넣지 않으셨고 금액을 보십시오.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런 온분만 해도 육만 원대가 훨씬 넘어가죠. 자, 요런 온분에 심겨 있는 흑법사. 자, 색감이 끝내주죠. 완전 진한 자주색, 진한 보라색 이렇게 올라가 있는 흑법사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이 번은요, 퍼프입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이것도 화분 사이즈 이렇게 비교하시고, 퍼프는 자, 받아보시면 아시지만 엄청나게 얼굴이 깨끗하게 생긴 아이예요. 깨끗하게 생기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라인을 다 그리고 있는 이런 아이. 그래서 굉장히 예뻐요. 예쁘고 귀엽고. 자, 이렇게 밥이 많죠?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퍼프 사십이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울산 힐링 다육에서요, 또 예쁜 아이들을 자, 많이 만나봤죠? 자, 세트 구성도 있고, 이렇게 수제분에 심긴 아이들, 릴리분에 심긴 아이들, 뭐 M분, 세아분, 뭐 여러 가지 화분들이 많았어요. 자, 금액이 아주 착할 때 <laughs> 얼른 찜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 오늘도 완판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기 조심하세요.